안녕하십니까, 수요일입니다. 오늘은 십이 주 몸짱 만들기 육 주차 수요일입니다. 오늘 등하고 삼두 운동하는데요. 자, 등 운동 첫 번째 풀업합니다. 여기서 준비하시고 천천히 올라가요. 천천히. 아, 이렇게 얘를 할 수 있을 만큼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삼 세트 해요. 열두 개씩 삼 세트 스무 개까지 올리면 좋습니다. 일 분 쉬면서. 그리고 끝나면 이제 데드리프트 합니다. 자, 데드리프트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데드리프트. 이렇게 천천히. 자, 이렇게. 자, 데드리프트. 천천히 해요. 등 전체적인 운동이에요. 자, 요거는 등 width, 등을 이렇게 넓게, 요거는 등을 두껍게. 그 다음에 bent over row로 해서 이제 등 상부를 두껍게 이렇게 해서, 자, 천천히 합니다. 네. 그래서 스무 개씩 삼 세트. 네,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나서, 자, 케이블을 이용해서 하든지 아니면 덤벨을 이용해서 이 얘를 straight arm pull down 할 거예요. 이렇게 해서, 자, 보시면 여기 광배근 보이죠? 그죠? 여기 광배근에 집중해서 자, 합니다. 끝났어요. 그럼 이제 삼두근 해야 돼요. 삼두 이제 close 어, position push-up 할 거예요. 이게 이 close grip bench press랑 비슷합니다. 이렇게 그래서 자, 첫 번째 이렇게 스무 개씩 삼 세트를 해요. 그 다음에 덤벨을 이용해서 이 덤벨 이 triceps extension 합니다. 좀 핍니다. 이렇게, 자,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운동을 하는데 총 다 해서 복근 운동까지 해서 이십일 세트예요. 사십오 분을 넘기지 않고 하면은 정말 훌륭한, 훌륭한 운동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최현우입니다.